굉장히 불안한 상황에 <laughs> 놓이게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사실은 보도에 집중하고 기자들이 그래야 되는데 이 우리 회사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생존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게 또 다른 고민이 생겨서 뭐 비본질적인 이슈에 천착하게 되는 분위기가 되면 이것 또한 국민들로서는 상당히 큰 피해가 생긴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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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생존 문제도 있지만 지금 이동관 씨가 소송한 것 때문에 저희 기획탐사팀이 거의 뭐 마비 상태예요.
예. 네. 맞아요. 그랬죠.
소송 대응하고 하느라.
예.
그
아니, 그, 저기 뭐야, 백보드.
방송사고 난 거.
네, 방송, 아니, 잠깐 여기에 취재 편의점 이 글씨에 잠깐 몇 초죠?
그러니까 이걸 예. 네. 그렇죠. 정확한 초는 기억 안 나는데요.
<laughs> 예, 예, 예.
십몇 초 정도 된 것 같아요.
되게 짧은 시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비유하자면 여기 이동관 씨 얼굴이 있고 여기에 분당 서현역 흉기 난동 자막이 나간 겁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명예훼손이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물론 명예훼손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있어요.
본인은.
본인은 기분 나쁠 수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사과방송 2번 했고 방송사고심의위원회, 조사위원회 열어서 징계했고요.
네. 예.
재발방지책도 마련했어요.
예.
근데 여기에다 대고 이게 의도가 있다. 자신을 흠집내기 위한 의도적인 방송사고다 하면서 고소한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서울 마포경찰서에는 압수수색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방송사고 때문에.
마포 경찰서를? 아니, YTN 세상에.
경찰서에서 YTN 기자들을 할 때 PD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예.
PD랑 기자들이 여기 관여가 돼 있는데 그 사람들 휴대전화를 보겠다는 거예요. 압수수색을 해서. 왜 그러냐면 이 짜고 한 거다. 지시를 받고 그렇게 했을 거라는 거예요.
누구의 지시를 받아요? 민주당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정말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데는 진짜 일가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획탐사팀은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그 청문회 때 인사검증 보도했다고요.
예.
아들 학폭 관련해서도 개입 의혹 보도하고 부인의 인사청탁 의혹도 보도하고 그런 것들 전부 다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고 해서 뭐 경찰서 경찰 조사받고 뭐 이러저러 하느라 힘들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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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진짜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데 이동관 위원장 이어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민주당에서는 오는 11월 30일 그리고 12월 1일 이제 본회의 일정이 붙어 있는 기간에 뭐 예산국회 기간이긴 합니다만 이때 이동관 위원장 탄핵소추안 발의를 해서 의결까지 끝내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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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겠죠.
하겠죠. 해야죠.
예, 해야겠죠.
네.
그래서 농성도 하는 거고 뭐 이런 건데 예컨대 이동관 위원장이 12월 1일부로 탄핵이 의결돼서 탄핵소추안이 헌재로 넘어가면 직무정지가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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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을 때 그 이후에 YTN의 그 유진 인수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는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예.
현 상황은 유진이 30.95%의 낙찰자로 선정이 됐고 낙찰 받았고 한전 KDN 마사회와 계약서 사인까지 했어요.
네. 예. 예. 네. 예.
그리고 계약금 320억 원이 입금이 됐습니다.
320 입금.
예, 여기까지가 진행이 된 거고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유진그룹이 방송통신위원회에 YTN 최다액 출자자 변경 승인 심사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네. 예. 예. 최다액 출자 승인 심사 계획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저러하게 방송의 공정성을 높이고 뭐 사업을 어떻게 해서 한번 잘해볼게요라고 계획서를 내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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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겠다. 예. 네.
그 계획서를 받으면 방송통신위원회가 심사를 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심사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자체적으로도 하지만 심사위원회를 꾸려야 돼요. 심사위원장은 방송통신위원장이 선임을 하고요.
네.
방송통신위원장이 심사위원장과 민간의 심사위원장과 이제 논의를 해서 심사위원을 8명을 뽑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그래서 심사위원회가 총 9명으로 구성이 돼요.
구성이 예.
그래서 그 9명의 심사위원회를 통해서 60개월이 아니죠.
네.
60일 동안 심사를 합니다.
네.
한 번 연장해서 최장 90일까지, 예, 30일 연장해서 90일까지 가능하고요.
30일 연장이 가능하다. 90일 심사를 할 수 있다. 예.
예, 심사를 할 수 있고 도중에 심사 계획서에 문제가 있다 싶으면 방통위에서 이거 보정해와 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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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 그거는 카운트가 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60일 이후 언제 얼마나 시간이 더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상파나 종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1, 2년 가는 사례도 있어요.
아, 지상파 경우에.
예. 그만큼 이 최다액 출자자 변경 심사라는 것이 까다롭고 많은 절차와 뭐 그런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오늘 유진그룹이 방송통신위원회에 계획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예. 네. 예.
변경 심사 계획서를.
에? 오늘.
예, 오늘.
예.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매각 계약서에 사인한 지 일주일 만에 그 계획서를 어떻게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계획서를 제출을 했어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이동관 위원장이 회의를 열어서 앞으로 심사를 어떻게 할지 계획을 의결한다고 합니다.
예.
그게 2시 반에 열리거든요.
2시 반이요? 지금 1시간 남았는데.
네, 2시 반에 그 방통에서 열려서 하면 이제 앞으로 계획이 나오겠죠.
예. 방통위에서 열린다, 이 회의가. 예. 예.
그래서 어떤 흉흉한 얘기도 들리냐면 탄핵 전에 그냥 통과시켜버릴 거다.
예.
제가 아까 몇 년씩 걸리는 경우도 있고 60일에서 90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 싹 다 무시하고 빨리 심사위원회 꾸려가지고 일주일 만에 유진 통과시켜버릴 거다라는 우려도 나와요.
네. 예. 예. 예.
실제로 오늘 세계일보에서는 그런 식 단독이라면서 그렇게 알려졌다라고 기사를 썼다가 또 내리는 해프닝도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YTN 이 지분 매각 사용화 과정이 어떻게 될지 중요한 분수령이 있는 건 맞습니다.
음.
근데 가능한 시나리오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laughs> 왜냐하면 KBS 이렇게 전광석화처럼 처리하는 걸 보면 YTN도 하는 길에 해버리자.
예. 네.
나의 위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예. 네.
예, 이런 판단을 이동관 위원장이 충분히 할 수 있게 되는데, 자, 그럼 2시 반 회의에 노동조합은 어떻게 대응을 하십니까?
거기가 들어갈 수 있거나 이제 그런 곳이 아니라서 일단 저희는 성명 쓰고 결과를 봐야 되고요.
아, 예, 성명서. 예.
그 심사 계획이 어떻게 나올지는 또 봐야 되는 문제거든요.
네.
당장 이번 달 안에 한다는 내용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 그냥 정상적인 절차에 따른 그냥 심사 계획 의결일 수도 있어요.
예.
그 결과를 봐야 될 거고요.
예. 네.
하지만 만약에 이달 안으로 뭔가를 해결하려 한다.
예.
혹은 절차를 어기고 어떻게든 빨리 유진그룹에 매각하고 졸속 심사를 하려고 한다.
음. 음. 음.
그러면 뭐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을 하든 그 개개인을 고발을 하든 법적인 절차 취할 수 있는 건 다 취할 것이고 뭐 저희가 노동조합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막아낼 겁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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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너무 당연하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아, 근데 참 이게 일단 뭐 방송법도 좀 연루가 되어 있고 그런 건데요.
네네.
지금 보면 이 방송의 지배구조 개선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니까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뭐 KBS, MBC, YTN 그러니까 <laughs> 이게 매번 이렇게 출렁여야 되고 구성원들이 권력이 장악하려고 할 때마다 싸워야 되고 공영방송, 공정방송, 공정보도 하기 위해서 버텨야 되고 좀 피곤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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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벌써 2008년에 세게 싸웠는데 다시 또 그 역사가 반복되는 그 앞에 서 있으니까 저는 어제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음. 네.
<laughs> 다시 또 농성을 하게 됐구나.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피로도가 상당합니다.
아, 네.
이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때.
음.
특히 동료들이 해직되고 징계받고 막 그러면서 정말 울기도 많이 울고, 파업을 하면 이제 시민들은 왜 방송사들 니들 왜 파업 안 해? 더 세게 싸워야 그러는데, 물론 싸워야죠.
음.
근데 저희들도 생활인들이고요.
네. 그렇죠.
파업하면 월급 안 나옵니다.
음.
그리고 여러 가지 형사처벌 등의 위험이 있고요.
음.
이게 쉽게 선택할 문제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해야 하면 반드시 해야 될 거고요.
음.
특히나 이동관 씨 탄핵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음.
저희는 지금 이 방통위가 5인 합의제 기구인데 지금 2인 체제로 폭주하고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독임제 기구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원래 합의제, 5인 합의제 기구고 대통령 추천 국회 몫이 들어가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맞추라는 건데 이 법정신을 완전히 어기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우리나라는 공화국인데 이 공화국 정신을 완전히 부정하고 있는 행위고, 민주주의를 이 자체 2인 체제 방통위 그 자체로 민주주의를 파괴한 거고 특히나 YTN과 관련된 의결을 2인 체제에서 한다면 그 자체로도 탄핵 사유가 추가되는 겁니다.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YTN 지부 나름의 법적인 대응도 하겠지만 이동관 씨 반드시 탄핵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100만인 서명운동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많이 좀 동참 좀 해주시고.
네. 예. 네. 예.
예.
저희가 이동관 방통위원장 탄핵 서명 그것을 어디 걸어달라고 아까 말씀드린, 아, 채팅에 걸려 있습니까? 예, 여기 보시면 채팅창에요. 함께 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예, 맨 머리, 예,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예, 탄핵 서명 바로 위에 올라가시면 파란색 띠 있거든요. 거기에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